안녕하세요, 새록입니다. 저는 기록하는 취미를 올해 들이게 되었는데요. 세어보니까 올해만 다이어리를 여덟 개를 썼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일단 이천이십오 년엔 어떤 다이어리를 어떤 용도로 썼는지 그 다이어리들의 장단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다이어리를 산 순서대로 소개해드릴게요. 제일 먼저 모트모트 데일리 다이어리입니다. 비식스 사이즈인데 내년엔 에이파이브 사이즈만 있더라고요. 앞쪽에는 연간 달력, 연간 계획, 그리고 이런 레이아웃들이 있고요. 먼슬리는 일요일 시작, 그리고 위클리는 월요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월, 주, 월, 주 구성으로 되어 있고 먼슬리는 이십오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네요. 깔끔한 디자인에 월이 끝나면 메모 페이지가 이렇게 한 장씩 있는 게 좋았어요. 여기에 저는 월간 결산을 했습니다. 또 제가 무지에 글을 쓰면 글씨가 자꾸 내려가는데 모눈이라 좋아서 삼 년간 썼던 다이어리였어요. 지금 다시 보니까 내년엔 종이가 바뀌어서 만년필도 쓸 수 있다고 하네요. 백팔십 도로 잘 펴지고요. 맨 뒷장에 메모 페이지가 좀 있고 모눈의 크기는 오 밀리미터입니다. 뒤쪽에는 포켓이 있네요. 맨 뒤쪽에는 밴드가 있는데 굉장히 탄탄합니다. 저는 원래는 일기장으로 쓰려고 산 거였는데 이 뒤로 여러 다이어리들을 사게 되면서 이 다이어리는 식단, 운동 기록으로 용도가 바뀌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마다 맞는 기록 방식이 다 다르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보이시죠? 저는 식단은 따로 기록을 잘 안 하는 사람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다이어리는 실패했습니다. 이십사 년에 저는 연말에 한 다이어리를 알게 됐어요. 바로 오로다의 PDS 다이어리입니다. 저는 계획을 안 하면 완전 게으른 사람인데요. 이십오 년엔 퇴사를 하고 프리랜서로 전향할 계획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를 통제하는 게 필요하겠다 싶었는데 마침 추천을 받아 사게 된 다이어리랍니다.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 좋은 가죽을 썼다고 하더라고요. 가름끈은 두 개라서 편했어요. 전년을 회고하고 올해를 계획할 수 있는 페이지, 분기별로 계획할 수 있는 페이지, 월별로 계획할 수 있는 페이지, 연간 달력이 있고요. 먼슬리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어요. 월요일 시작이고 habit tracker가 있고 이전 달과 다음 달을 확인할 수 있는 표시가 있는데 어, 저는 꼭 필요하다고는 못 느꼈고요. 먼슬리엔 공휴일은 따로 적혀있지 않아요.
먼슬리가 끝나면 바로 위클리가 시작됩니다. 데일리 칸마다 왼쪽은 하루 계획을 먼저 한 후에 오른쪽은 실제로 했던 일들을 십 분마다 체크할 수 있어요. 밑에는 그날 하루 피드백을 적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주마다 이렇게 메모 공간이 있는데요. 저는 여기에 habit tracker를 그려서 사용하거나 그 주에 해야 할 일들을 적었어요. 백팔십 도로도 잘 펴집니다. 이 다이어리는 제가 올해 팔월까지 거의 매일 기록을 했었는데요. 덕분에 시간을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게 되어서 좋았어요. 그렇지만 팔 개월간 사용하면서 저에게 안 맞는 단점들이 생겼습니다. 가장 큰 단점은 일주일을 한눈에 볼 수 없다는 건데요. 목요일부터는 다음 장으로 넘겨야 하는데 저는 앞쪽 위클리 메모칸에 그 주에 해야 할 일들이나 habit tracker를 그려 사용했단 말이에요. 목요일 이후로는 앞장으로 넘겨서 왔다 갔다 하면서 확인하기가 귀찮더라고요. 자주 까먹게 되고. 그리고 이 메모 페이지도 모눈으로 해주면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다른 단점은 종이의 질이 아쉽다는 거예요. 형광펜 사용을 권장하는 디자인인데도 형광펜을 쓰면 뒷장에 배김이 심해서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맞는 time tracker용 다이어리는 뭐가 있을까 찾아다니게 됐답니다. 처음에는 윙키아 다이어리를 살까 했었는데 딱 제가 찾던 일주일이 한눈에 보이고 십 분마다 시간을 체크할 수 있는 위클리였지만 제가 원하는 양식에 비해 가격이 꽤 있다고 느껴졌어요. 앞쪽에 있는 칠십 페이지가량 되는 자기계발 페이지 때문인데 저는 크게 필요를 느끼지 못해서 사진 않았지만 좋은 다이어리인 것 같아서 관심 있는 분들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PDS 다이어리로 다른 다이어리들도 알게 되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몰스킨이었어요. 세 번째로 산 다이어리는 몰스킨 데일리 다이어리 라지 사이즈입니다. 올해 일월 말부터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하길래 혹해서 샀습니다. 저는 쓸 때 편할 것 같아서 하드커버로 샀는데요. 솔직히 처음에 받고 많이 실망했어요. 가죽 커버만 만지다가 몰스킨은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라서. 근데 또 쓰다 보니 정들어서 지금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몰스킨은 제일 첫 장 때문에 혹해서 사게 됐어요. 이 다이어리의 값어치를 제가 측정하는 페이지입니다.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달력이 쭉 있고 먼슬리가 있어요. 월요일 시작이고요. 먼슬리가 특이하게 한 페이지씩 있는데요. 다른 다이어리보다 훨씬 작은 칸인데 저는 이 작은 칸이 좋더라고요. 조금만 써도 금방 채워지고 꾸미는 것도 재밌었어요. 먼슬리는 딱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고 데일리도 마찬가지예요. 먼슬리 뒤에는 좀 다양한 페이지들이 있어요. 세계지도는 마음에 들었는데 쓸 일이 없었네요. 가름끈은 하나 있습니다. 데일리는 하루 한 페이지 형식이에요. 일요일을 제외한 날들은 타임라인이 있어요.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인데 저는 약간 애매해서 사용하지는 않았어요. 일요일은 타임라인이 없습니다. 몰스킨은 일기장 용도로 쓰고 있는데 하루도 빠짐없이 썼어요. 저처럼 일기에 쓸 말이 많으신 분들은 무난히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이가 얇은 편이에요. 만년필이랑 안 맞는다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이상하게 제 다이어리는 만년필을 버티더라고요. 뽑기운이 조금 있나 봐요. 근데 만년필 종이는 아닌 것 같긴 해요. 글씨가 예쁘게 써지는 편이 아니거든요. 백팔십 도로 잘 펴지고요. 이렇게 구석지에는 그 주에 표시가 되어 있네요. 맨 뒷장에는 포켓이 있고 포켓이 좀 튼튼한 것 같아요. 스티커가 몇 장 들어있었어요. 뒤에는 밴드가 있는데 한번 쓰자마자 이렇게 늘어났거든요. 좀 매갈이 없는 느낌이라서 좀 실망을 했습니다. <laughs> 제가 올해 만년필에 입덕하게 돼서 내년에는 몰스킨을 안 쓸 것 같지만 빈티지스러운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어서 관심 있는 분들은 일월 말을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엔 트롤스페이퍼의 데일리 다이어리입니다. 이월에 구매해서 정가는 이만 팔천 원이지만 저는 만 구천육백 원에 구매했어요. 내년 다이어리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만년필을 버티는 토모에 리버 종이를 사용했어요. 표지는 그냥 두꺼운 종이에요. 다른 구성 없이 바로 먼슬리 시작이고요. 일요일 시작입니다. 먼슬리, 데일리 반복 구성이에요. 딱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어요. 가름끈은 따로 없고요. 데일리는 신기하게 일면 메모, 일면 이일 구성이에요. 토모에 리버가 많이 얇은 종이라서 뒷면이 비치기 때문에 편의성을 위해 이렇게 구성했다고 해요.
다 좋았지만 아쉬웠던 점이 하나 있는데요. 메모 페이지는 모눈인데 일기 페이지는 라인이거든요. 근데 잘 보면 이 라인이랑 모눈 선이 잘 안 맞아요. 이게 조금 신경 쓰이는 정도였어요. 저는 이건 작업일지용으로 구매했던 건데 뭔가 구성이 용도와 맞지 않다고 느껴서 만년필 갖고 노는 용으로 용도가 바뀌어 버렸습니다. 저는 원래 용도로 잘 사용하지 못했지만 트롤스 페이퍼만의 감성이 좋아요. 국내 브랜드기도 해서 새 다이어리는 뭐 없나 계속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호보니치 윅스 메가입니다. 유명한 다이어리죠. 안 사려 했는데 체리 무늬가 너무 귀여워서 사버렸어요. 연간 달력, 퓨처로그가 있고 먼슬리가 나와요. 먼슬리는 월요일 시작입니다. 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이십육 년 삼월까지의 먼슬리가 끝난 이후 위클리가 나와요. 가름끈은 두 개입니다. 위클리는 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이십오 년 십이월까지예요. 위클리는 몇 번째 주인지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고 맨 밑에는 명언, 오른쪽 모서리에는 해당 월의 달력이 있어요. 옆쪽에는 월별 인덱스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저는 원래는 일주일 작업을 계획하는 용으로 꽤 썼어요. bullet journal 방식으로 쓰려 했던 건데 제가 쓰는 방식이 가독성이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유행하는 자기 추적 기록을 해볼까 했다가 저는 역시 식단 기록은 따로 못한다는 걸 깨닫게 되었고요. 결국 여기에 작업 피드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호보니치 윅스는 그냥 윅스와 윅스 메가가 있는데 윅스 메가는 메모 페이지가 그냥 윅스의 세 배나 돼요. 메모 페이지만 이백 페이지가 넘어요. 기존 메모 페이지는 칠십 페이지인 걸로 아는데 이만큼 차이가 나요. 저는 여기에 이것저것 메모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일기를 써도 나쁘진 않겠다 생각해요. 백팔십 도로 잘 펴지고 페이지 번호가 표시되어 있어서 좋았어요. 쫙쫙 잘 펴집니다. 표지는 넥타이 소재라는데 약간 말랑말랑한 스타일이에요. 종이가 굉장히 얇은데 아까 말했던 토모에 리버 종이를 사용했대요. 만년필 완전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전 다이어리와는 다른 미색 종이입니다. 윅스는 완전 미색이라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에는 다양한 구성들이 있는데 따로 쓰지는 않았어요.
저는 일반 윅스 커버도 같이 껴주었는데 처음엔 좀 힘겨워하더니 점점 늘어나서 괜찮더라고요. 걱정되시는 분들은 그냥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이런 넥타이 커버 소재가 좀 때가 많이 탈 것 같아서 커버 씌우는 거는 필수인 것 같습니다. 저는 내년 윅스는 사지 않을 계획이에요. 비싸기도 하고 레이아웃이 제가 쓸 목적과는 잘 맞지 않는 것 같거든요. 그래도 괜찮은 다이어리라서 써보고 싶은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윅스와 같이 산 다이어리가 있어요. 바로 호보니치 오 년 다이어리입니다. 쓸말이 넘쳐날 때를 대비해서 에이 파이브 사이즈로 선택했는데 예쁜 것만 생각하면 에이 식스 사이즈가 더 귀여운 것 같습니다. 제가 빈티지한 디자인을 좋아하는데 이 책등 디자인이 너무 꽂히더라고요. 책장에 꽂으면 정말 예쁠 것 같죠? 특히 제가 영, 오로 떨어지는 숫자를 좋아하는데 올해 시작하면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큰돈 주고 사버렸습니다. 내년인 이십육 년에 시작해도 삼십 년에 끝나기 때문에 추천드려요. 커버는 가죽 느낌이라서 그립감이 좋습니다. 오 년간의 연간 달력이 있고요. 이렇게 월별로 인덱스 표시가 있습니다. 한쪽 면에는 이렇게 매일, 매년 오 년간 일기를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다른 면에는 메모 페이지인데요. 이쪽에는 나중에 사진 인화해서 붙여두고 싶어요. 명언이 빠지지가 않고요. 백팔십 도로 잘 펴집니다. 저는 만년형보다는 날짜형을 선호해서 호보니치로 선택했는데 만족스럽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데요. 저는 모르고 구매했는데 이십오 년 호보니치 종이가 만년필을 못 버티는 이슈가 있었더라고요. 윅스는 그렇지 않았는데 얘가 좀 수상해요. 아무튼 이게 좀 속상하고 오 년간 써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가름끈은 금방 풀릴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조심히 사용을 해야겠습니다. 오 년 다이어리는 처음 쓰는 해가 제일 재미없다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한 달이나 밀려있는 상태인데 열심히 써보려고 합니다. 추천드려요. 그 다음엔 궁금해서 산 비온뒤의 플랜집입니다. 피브이씨 커버가 함께 오는 구성이고 가름끈은 두 개예요. 가격이 사기입니다. 만 원도 안 되게 구매했었어요. 윅스와 비슷한 사이즈인데 세로 길이는 윅스랑 비슷한 것 같고 가로는 플랜집이 조금 더 깁니다. 그런데 윅스에는 명언이 차지하는 크기가 있어서 실제로 메모하는 공간은 플랜집이 더 큽니다.
연간 달력, 연간 계획이 있고요. 먼슬리는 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있네요. 먼슬리는 월요일 시작이에요. 먼슬리가 끝난 뒤에는 이십사 년 십일월 위클리로 시작해서
이십오 년 십이월 위클리로 끝나요. 특이한 점이 모눈이 직사각형인데 한글을 쓰면 딱 맞아서 편해요. 또 공휴일이나 주말 표시는 빨간색이 아니라 에메랄드 색상이에요. 위클리 모서리엔 해당 달력이 표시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또 오른쪽 위에는 해당 주차가 표시되어 있네요. 메모 페이지는 꽤 돼요. 백팔십 도로 잘 펴지고요. 저는 올해 플랜집은 완전 실패했는데 미디어 리뷰용으로 샀다가 올해 영화랑 책 등등 많이 보지 못해서 못 썼습니다. 거기다가 종이는 엠 팔십인데 필기감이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손이 안 가더라고요. 내년은 만년필 사용이 가능한 엠 칠십 종이로 개선됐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 다이어리는 비온뒤의 새틴 노트입니다. 에스 오십 종이를 사용해서 토모에 리보보다 더 얇은 종이에요. 만년필이 사용 가능한 노트고요. 맨 앞에는 이렇게 인덱스 표시를 할 수가 있고 페이지 수가 적혀 있어서 bullet journal용으로 좋은 노트 같아요. 저는 PDS 다이어리의 레이아웃이 아쉬워서 팔월 말부터 직접 그리기 시작했는데요. 관련해서 얘기할 건 많은데 길어질 것 같으니까 언젠가 다른 영상으로 올려볼게요. 저는 비침은 상관없어 하는데 뒷 배김은 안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종이 뽑기를 잘못했는지 형광펜이 살짝 배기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종이를 찾아서 떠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올해 총 여덟 개의 다이어리를 사용했는데요. 막 다이어리의 세계에 발을 들이게 돼서 너무 신난 나머지 제가 어떤 기록을 좋아하는지 모르는 상태로 좋아 보이는 것만 막 샀던 거라서 제대로 쓰지 못한 다이어리가 몇 개 있어서 아쉬웠어요. 그래도 덕분에 올해 제가 어떤 기록을 좋아하는지도 알게 되었으니까 내년에는 잘 보완해서 이것저것 준비했습니다. 내년 다이어리는 줄이려고 했지만 열 개로 늘어나고 말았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내년 다이어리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마무리 인사는 제 귀여운 태닝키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